저에게 언박싱을 부탁해 주셨고요. 오늘 지금 여기에 시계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름에는 뭐니뭐니 해도 블루 컬러의 스포티한 스타일의 시계를 차고 폴로 셔츠나 그냥 흰 티셔츠만 입으면 사실 더 이상의 멋진 패션 스타일링이랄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시튜버의 개인 인스타그램으로 DM을 주신 구독자분이 계셨는데요. 예산과 좋아하는 브랜드 그리고 갖고 계신 시계 등을 말씀해 주시면서 시계를 하나 추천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니까 취향을 대략 알 수 있어서 어렵지 않게 몇 개의 시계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구독자님께서 그중 하나를 바로 구매하셔서 시튜버에게 다시 연락을 주셨습니다. 마침 시튜버가 요즘 언박싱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요. 시튜버의 마음을 읽기라도 하셨는지 저에게 언박싱을 부탁해 주셨고요. 오늘 지금 여기에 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박싱할 브랜드는 바로 피아제입니다. 쇼핑백을 열면 블랙 박스가 나오고요. 이 박스를 열면은 한 번 더 또 시계의 박스가 나옵니다. 시계가 들어있는 박스가 있고요. 이 안에는 시계의 설명서와 warranty card, 이런 설명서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정말 조심스럽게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드디어 시계가 등장했습니다. 오늘 언박싱할 시계의 이름은 피아제 폴로 크로노그래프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피아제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알티플라노를 가장 많이 떠올리시고 또 최근에 피아제가 폴로 스켈레톤 S를 출시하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시계 역시 피아제가 최근에 선보인 신제품입니다. 최근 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다이얼과 크로노그래프 카운터 컬러가 대조되는 일명 팬더 다이얼의 시계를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시계 역시 피아제가 가장 최근에 선보인 신제품입니다. 시튜버에게 시계 구입에 대해서 문의를 하신 시계 채널의 구독자님은 시계를 좀 많이 갖고 계셨고 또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찾으셨기 때문에 시튜버가 이번에 피아제에서 새롭게 출시한 시계를 다른 브랜드 시계들 몇 개와 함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최종적으로 이 시계를 구입하셨더라고요. 피아제 폴로 컬렉션과 이 시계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시계는 피아제 폴로 크로노그래프 시계로 888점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년 전인 2016년 여름에 피아제는 뉴욕에서 매우 성대하게 피아제 폴로 S 컬렉션 런칭 행사를 열었었는데요. 1979년에 처음 출시했었던 폴로 컬렉션을 새롭게 리뉴얼해서 선보인 피아제 폴로 S 컬렉션은 스틸 케이스와 bracelet 그리고 오토매틱 무브먼트를 탑재한 전형적인 럭셔리 스포츠워치로 이후에 여러 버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2016년 당시에도 크로노그래프 버전의 시계가 있었지만 이번처럼 팬더 다이얼 버전으로 출시된 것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블루 러버 스트랩 버전으로 출시된 것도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우선 케이스를 살펴보면 피아제 폴로 컬렉션의 특징인 형태 속의 형태가 적용된 직경 42mm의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을 했고요. 베젤 부분은 가로 방향으로 미세하게 brushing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 형태의 엣지 부분은 polishing 처리를 했습니다. 케이스 측면을 보시면 이 부분 역시 brushing 처리를 하고 엣지 부분만 polishing 처리를 했습니다. 케이스의 오른쪽 측면을 보면은 크로노그래프 시계답게 두 개의 푸시 버튼과 크라운이 있는데요. 크라운에는 피아제의 문장이 새겨져 있고 크로노그래프 푸시 버튼은 polishing 처리를 했습니다. 오토매틱 크로노그래프 movement를 탑재한 이 시계의 두께는 11.2mm입니다. 피아제 폴로 크로노그래프는 일명 팬더 다이얼인데요. 3시와 9시 방향에 있는 서브 다이얼만 블루 컬러로 하고 다른 부분은 모두 실버 컬러입니다. 다이얼은 전체적으로 폴로 컬렉션 특유의 가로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습니다. 6시 방향에 날짜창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마름모 모양입니다. 3시 방향의 서브 카운터는 30분 totalizer고 9시 방향은 12시간 totalizer입니다. 이 시계는 small seconds의 영구 초침은 없고 크로노그래프 중앙 초침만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평상시에 크로노그래프를 계속 작동하면서 초침을 움직이게 하면 중앙 초침의 시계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저는 그닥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든 많이 작동을 시키면 그만큼 많이 마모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이얼의 hands와 index에는 스포츠 시계답게 슈퍼 루미노바 처리를 했습니다. 크로노그래프 시계라서 작동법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시계가 아니고 또 제가 이미 여러 번 크로노그래프 작동법을 알려드려서 이번에는 작동법을 생략하겠습니다.
피아제는 스위스 라코토페에서 무브먼트 제조사부터 시작한 브랜드답게, 그리고 또 세계에서 가장 얇은 기계식 시계의 기록을 보유한 브랜드답게 무브먼트를 참 잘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이 시계에는 피아제의 in-house caliber인 1160P가 장착되어 있고 사파이어 크리스털 백 케이스를 통해서 무브먼트의 구동 모습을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무브먼트의 특징으로는 판다 크로노그래프 카운터와 동일한 블루 컬러의 로터를 장착했는데요. 로터에도 피아제의 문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movement의 power reserve는 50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스트랩 부분을 보시면 스트랩 역시 블루 컬러인데요. 폴로 컬렉션에서는 최초로 블루 컬러의 러버 스트랩을 사용한 것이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그냥 밋밋한 스타일이 아니라 다이얼에 가로 줄무늬 패턴이 있습니다. 안쪽에도 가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어서 땀이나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도 착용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랩 안쪽에도 피아제 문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는 지난 봄에 출시된 피아제 폴로 스켈레톤과 마찬가지로 퀵 체인지 기능이 있습니다. 케이스 부분뿐만 아니라 버클 부분까지도 퀵 체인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버클 부분을 보시면 butterfly 버클이라서 착용할 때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계의 디테일을 살펴봤으니까 마지막으로 시튜버가 직접 차보겠습니다. 러버 스트랩이라서 차면 되긴 하는데 butterfly 버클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직경 42mm의 시계는 시튜버에게 엄청 잘 어울립니다. 저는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요. 카운터가 3개가 있는 시계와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러버 스트랩이라서 시계의 무게감도 좀 괜찮고 또 화이트 다이얼과 블루 서브 다이얼의 조화가 매우 세련돼 보이기까지 해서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고상하고 세련돼 보인다는 그런 느낌까지 드는 시계입니다. 사실 이 시계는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리미티드 에디션 시계입니다. 888개만 제작을 했는데요. 가격은 1,990만 원입니다. 근데 정말 계속 봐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제 시계가 아니니까 이제 다시 조심스럽게 풀러서 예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지금까지 시튜버의 추천으로 2021년 여름에 출시된 최신상품을 구매한 시계채널 구독자님의 시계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사실 많이 부럽기도 하고 저도 곧 시계를 하나 사서 언박싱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많이 해주셔야겠죠? 앞으로 더 노력하는 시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